백성들은 하나님을 선택할 것을 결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결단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들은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심이니라 라고 본문 십팔 절에서 고백하기에 이르렀지만 사실 결단은 하나님과의 최초의 만남이라 할 수 있음에 그에 비해 고백은 신앙의 길에 첫 발을 내딛는 일이라고 합니다. 즉 인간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만나고 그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비로소 너희 하나님, 너희 백성의 관계가 성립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인색에서는 안 되겠습니다. 날마다 고백하는 베드로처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그래서 구 장 이십 절에 그랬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을 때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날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고백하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어, 이것 고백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정말 마르다처럼 또한 십일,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가로되 주여 그러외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는 다 알고 믿어요. 믿는데 때로는 정말 마음이 연약해서 그 하나님을 내가 앞서서 가려고 할 때가 있다는 거죠. 정말 우리는 하나님 뒤에서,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신앙은 고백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백에 신앙인으로서의 약속이 뒤따라야 될 것입니다. 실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구체적인 표현, 곧 하나님 사랑할 것을 약속하며 순종할 것을 약속하며 예배드릴 것을 약속해야 하며 또한 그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규례와 법도를 지킬 것을 약속합니다. 아멘.
아멘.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에 보니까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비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께 물으라. 그들이 내게 이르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할 것을 약속하고 예배드릴 것을 약속하고 사랑할 것을 약속하고 우리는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규례를 법도와 지키, 지키겠다고 약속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정말 형제간에 사랑하고 서로 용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가 과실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그랬어요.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것처럼 그 사랑을 우리가 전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어려운 게 없어요. 근데 우리는 사랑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사랑이 식어가고 있어요. 너무 많이 식어가고 있어요. 특히 기독교가, 기독교가 너무 많이 지금 아니고 내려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작은 교회 살리자 베부협 부흥사협의회 정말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신 그 하나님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정말 오늘 모든 걸 다짐할 수 있는 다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저는 다짐하기로 합니다.
아멘.
근데 때로는 인간인지라 실수투성이고 부족함 투성이고 어려운 모든 게 감당하기 어려울 때가 참 많은데 그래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이 자리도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아니요 몇 번 했습니다. 그랬더니 순종하십시오. 그래서 어느 목사님인데 제가 또 순종을 안 할 수 없어서 아멘 했습니다. 무조건 아멘 하라 해서 아멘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긴장을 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부흥사 협의회요. 제가 가입한 데도 아니에요. 근데 아 그래, 하나님 가라 할 때 가라 했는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함을 주셨는데 그러지 제가 이거 연약하다고 뒤로 물렀으면 과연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무엇을 하오리까? 아니지. 그래, 순종하자 순종하자 그러면서 몇 번 수화기를 들고 싶었어요. 목사님 그냥 저 빼고요. 저 아니면 안 될까요? 근데 차마 못했어요. 왜? 그냥 제가 순종하겠다고 처음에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만 섬기라. 그래서 아 그래 하나님, 오직 내가 여호와를 바르게 섬기지 아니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간 세워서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저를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기 때문에 너무 감사해서 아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제가 참석할 때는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여호수아처럼 강하고 담대함을 하나님께서 여태까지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일을 행하는 것처럼 앞으로도 이제 이천십오 년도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 이천십오 년도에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구해서 강하고 담대했던 것처럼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모든 것을 받아 누려서 이천십육 년도에는 정말 더 힘찬 큰 거를 누릴 수 있는 부흥사협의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섬기